그레이들의 스크립트 파일의 구조와 구성 요소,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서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그루비 기반으로 된 이제 그레이들은 이제 그루비의 그 문법 구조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 이제 그루비의 이제 문법 구조는 이제 자바를 학습한 분이라면 쉽게 익히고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루비와 자바와 그 문법 구조라던가 스타일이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자바와 비슷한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제 그루비라고 할 수 있고, 하지만 이제 그루비도 이제 자바와 다르게 이제 그루비만의 이제 특징적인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이 그루비에 대해서 이제 간략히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루비는 이제 그루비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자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스크립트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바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제 제이브이엠에서 이제 동작하고 디에스엘에 의해서 이제 확장성이 좋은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바처럼 이제 소스 코드를 이제 컴파일해서 이제 클래스를 생성할 수도 있고, 이제 컴파일을 거치지 않고 직접 이제 실행해서 스크립트로서 이제 사용도 가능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루비 문법은 이제 자바와 호환이 돼서 이제 자바로 작성된 이제 소스 코드를 이제 그루비에서 이제 활용이 가능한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고, 그루비에서 이제 자바 라이브러리를 호출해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 또한 반대로 이제 자바에서 이제 그루비의 이제 라이브러리를 이제 호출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레이들의 이제 스크립트 파일에 이제 그 기반이 되는 이 그루비의 이제 문법적인 특징을 한번 알아보면서 이를 통해서 이제 그레이들의 이제 스크립트 파일, 파일의 이제 구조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에서와 같이 형 지정을 통해서 이제 변수를 이제 선언할 수, 선언할 수도 있지만, 그루비에는 이제 디이에프형이라는 이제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제 변수의 형을 지정하지 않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디이에프형 같은 경우는 이제 method 이제 매개 변수나 이제 그 반환값을 이제 받을 때에도 이제 적용이 가능하고, method에서 이제 매개 변수의 형을 지정하지 않았다면 내부적으로 이제 디이에프로 해서 인식이 되어 이제 사용되어집니다. 또한 이제 디이에프형은 이제 객체의 method나 이제 속성 등을 이제 명시적으로 지정할 때에도 그런 이제 참조가 가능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도 이제 간단하게 그 문법 구조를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소스 코드를 이제 작성해 놨는데요. 이렇게 이제 자바와 같이 이제 형을 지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형 지정을 이제 생략해서 디이에프형으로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디이에프형에 대해서 그 속성을 이제 참 속성에 대해서 이제 참조가 가능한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루비의 이제 문자열 사용 부분이 있습니다. 그루비에서 이제 문자열을 사용할 때는 이 작은 따옴표와 이제 큰 따옴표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쓰임이 이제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작은 따옴표를 이제 사용할 때에는 그 자바에서 같이 이제 문자열을 이제 지정할 때 이제 사용이 가능한 그런 반면에 이제 큰 따옴표를 사용할 때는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그 안에 그 동적으로 해서 값을 지정해서 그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요 작은 따옴표 안에서 이 중괄호 부분은 이제 생략을 해서 그렇게 이제 아이디 쪽에 그 동적으로 값을 전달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작은 따옴표나 이제 큰 따옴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중첩돼서 이제 사용을 한, 한다면 여러 개의 이제 문자열을 이제 겹쳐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루비에서는 이제 클로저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레이들의 이제 스크립트를 이제 작성하다 보면 이제 중괄호로 된 이제 그 클로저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가 앞에서도 이제 실습한 것처럼 이 hello라는 이제 task를 선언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괄호를 이제 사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제 중괄호를 사용한 부분이 그 클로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클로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콜을 이용해서 콜 속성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일반 method처럼 이렇게 이제 호출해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 그루비에서 이제 사용되는 자바와 다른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그루비에서 이제 리스트와 맵을 이제 선언해서 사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루비에서는 이제 리스트는 이제 배열처럼 사용할 수 있고 배열처럼 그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디이에프형으로 해서 아이디라는 이제 리스트 그 변수명을 생성했고, 이렇게 이제 대괄호를 이용해서 그 안에 이제 문자열을 예, 작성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접근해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이제 배열에서처럼 그 해당 그 공간에 대한 기호를 그 인덱스를 지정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맵 같은 경우는 이제 리스트와 좀 다르게 이 해당 값에 키 값을 줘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루비만의 이제 특징적인 그런 이제 문법 구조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레이들이 이제 그루비를 기반으로 한 그런 이제 빌드 스크립트 언어이기 때문에 그루비에 대한 그 문법적인 구조와 그런 특징을 그 알고 있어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이 그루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저희 앞에서도 이제 그루비 홈페이지 부분을 하나 이제 잠깐 보여드렸는데, 그루비 홈페이지나 또는 관련 이제 전문 서적을 통해서 그루비에 대해서는 좀 더 그 학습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